안녕하세요. 조, 조한입니다. 오늘은 클레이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저, 여긴 제 친구 동이, 동, 동, 제, 제 사촌 친구입니다. 저긴, 여긴 내 사촌 친구입니다. 크크크크. 지금, 지금 다른 걸 이제 만든다고 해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단 전 세이버, 전에 만들었던 종이접기 세이버 파이어를 클레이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준비물은 아이클레이 이렇게 빨강, 노랑, 검은이 필요합니다. 먼저 빨간색을 이만큼 준비해줘서
노란색은 임마. 노란색은 왜 빼?
일단 일단 이거 이만큼 떼 일단 좀 떼주세요. 그 다음
마이크 해주세요.
일단 일단 일단
마이크 끌지 마세요.
일단 만들어주세요. 네, 이렇게 네 큐브처럼 네모로 만들어주세요. 왜냐면 나중에 다 합쳐요. 좀 자세하진 않지만
근데 이거 왜 이렇게 웃긴 거예요?
이렇게 해주세요. 멋져? 멋쩍 멋쩍 멋지죠?
오, 오호, 오, 비다.
자, 그 다음 자, 그 다음 또 이걸 또 만들어주세요. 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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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사촌 친구 걸 보여주겠습니다.
보여주지 마, 임마.
보여주지 말라네요.
보여주고 싶을 때 보여줘. 지금 보여줘도 돼.
자, 보여주겠습니다.
야,
큐브를 만들었다고 하는데요.
네가, 네가 해야 임마.
이런 큐브를 만들었습니다.
됐다. 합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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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어떻게 합체? 산 같은데? 아닌가?
퍼져, 퍼져. 마이 퍼져.
네, 이만, 이만큼 좀 만들어도 되는데 여기 더 붙여주겠습니다.
으아, 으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한 다음
똘띵 딱똑 뚝땡땡.
이렇게 하면 됩니다.
야, 야, 주원아, 말 좀 걸어줘.
네.
나,
자, 일단
말 좀 걸어줘, 임마.
있잖, 있잖아요. 제 사촌 친구, 제 사촌 친구는 이런 걸 만들었습니다.
아따.
이런 걸.
야, 왜 보여줘?
일단 그럼 일, 일단 그럼 만드는 거 계속 만들어 봐.
싫단 말이야.
일단 만들어 보는 건 포기하고 이제 음 하고 이제 어 일단 제
하이.
여 봤나? 규현하고 시, 주현하고 어? 봤나?
잠깐만
아, 맞다. 이빨하고.
일단 이걸 해서
응?
이렇게
캉.
한 다음에 이렇게 해주세요. 첫 번째는 이렇게 한, 하는 걸 이제 검은색으로 만들어주겠습니다. 일단 검은색을 해주세요. 계속 제 사, 사촌 동생이 있는데 제가 계속 말하네요.
말 좀 걸어줘.
죄송합니다.
네가 그냥 말 걸고 싶은 거 말 걸어줘.
있잖아요. 지금 말, 지금 제가 부산에 있어요.
왜?
왜냐면은 제가 여름방학 시가 짝대.
왜?
왜냐면 그런데 삼 주일밖에 없어서 일주일을 여기서 보내기로 했답니다.
안 돼.
하, 그래서 지금이 오늘 마지막 제 사촌 친구 날이라서 유튜브를 찍어보는 거입니다. 일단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주세요.
오늘 올린 거 유튜브에 나올까?
진짜 나올 것 같네.
안 나올 것 같아 왠지. 카트라이더 맞아? 진짜 마트에 있는 그 카트 아니?
어.
그건 줄 알고 깜짝 놀란.
진짜 진짜 제가 클레이를 거의 많이 안 올려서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어,
좋지 않아 클레이?
어.
잘 면하고.
하고 이제 노란색을 이제 준비해 주겠습니다. 다른 색, 다른 색 이제 이거 말고는 이제 뭐 필요함? 거의 몸쪽이 제일 제일 제, 아우, 아우, 내 얼굴 맞았어.
와!
아우,
캐브 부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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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억의 부셔 부셔가 생각나네.
아우, 내 얼굴, 아우, 내 얼굴 맞았어. 맞다, 그, 그 과자 부셔부셔.
응.
맛있겠다. 응. 갑자기 부셔부셔 이야기를 했네.
응.
맛있겠다. 맛있겠다가 계속 나와. 맛있겠다, 맛있겠다, 맛있겠다.
오늘 저녁은 뭐?
오늘 저녁은 뭘까?
글쎄 오늘 밥은 뭘까?
오늘 밥. I don't know.
맛있겠다.
I don't know.
I don't know. 할매.
아우, 좀 이상하네.
음, 뭐가 이상해?
아우, 아우, 좀 이상해. 아우, 좀 이상해. 아우, 망했다.
왜?
잠깐만요.
그러면 다시 만들면 되잖아.
잠깐만요. 일단 이걸 이렇게 떼주면 돼.
제가 좀 시, 실패를 많이 해요. 원래 사람들은 실패 많이 해.
What? What?
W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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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at 그만해. What 한.
No. It's no.
그럼 what을 몇 번 하는 거야? Why? 자, 그럼
똥덩어리. 야, 봐봐. 똥덩어리. 거대한 똥덩어리.
오, 똥덩어리! 복디똥?
어, 복귀똥.
혹시 복디, 복, 복디똥이라고 불리는데 복디 제 차, 제 사촌 친구의 동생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똥입니다.
너무 뭐 다른 것 들으면
우뚜뚜뚜뚜. 노양색, 노양색 좀,
그래서 저희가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
노양색 좀 쓸게.
오케이.
오케이, 좀 그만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놓아.
음, 자. 그리고 이렇게 실패한 걸로 뭘 만들어 보겠습니다.
뭘?
아주 이상한 레인보우공.
아, 주샘. 주사, 주샘. 조,
Wait a minute.
찌징.
찌징. 눈, 눈사람 만들까?
네. 이거 한 번 떼. 야, 그냥
이제 눈사람을 이제 만들어 보겠습니다.
얘가 얘를 잡아먹은 거.
안 돼. 잡아먹었습니다.
<laughs>
오늘은 왜냐면은 내일, 내일 또 딸 할머니 집을 가서
떠나지 마, 소야.
떠나지 마, 떠나지 마, 떠나, 떠나지 마.
뚜.
뚝배기. 아, 뭐야. 뚝배기가 왜 나오지 여기서? 아이템.
맛있겠다, 뚝배기.
그, 맛있겠다 뚝배기. 맛있겠다 뚝배기.
팔 분 십 초?
언제?
팔십 초?
지금 팔 분 십 초 지났습니다. 왠지, 왠지 오늘 내가 좋아하는 거 못 볼 것 같네. 흠.
지금 밤이야?
여섯 시 반이야.
잠깐만요. 제가 좀 자리를 비우겠습니다.
왜? 왜? 저도 잠시만요.
Oh no.
여섯 시 반, 삼십
Oh no.
그럼, 그러면은 이제,
네.
분.
그럼 이제 다음번에, 이제,
기대해주세요.
다음, 다음 편 기대해 주세요.
으아, 으아, 으아.
지금 제가 무슨, 무슨 좋아하는 걸 봐야 돼서
맞아요. 저도 그거 보고 싶어요.
같이 보고요. Oh no. 그럼,
마지막으로 좀비. 그냥 좀비 만들어?
yes. 좀, 자, 이제 좀비로 이제 만든다고 또 제 사촌 친구 또 다른 데로 샜습니다. 지금, 지금 두 번, 지금 세 번째 센 것 같다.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진짜 구독자, 구독 부탁드립니다.
야!
왜냐면, 왜냐면은 구독자 많이 없음.
미안, 몇, 몇 명 있는데
아우 진짜 한 명밖에 없다. 왜?
그 한 명이 나는 아니다.
아우 진짜 지금 올렸는데 올렸는데 계속 거의 꽝.
그거 틀어주면 내가 구독해준다, 임마.
오케이. 고맙습니다. 닫고.
지금, 지금 주원이 책에 틀어주면은 구독해준다.
그럼 내가 해줄게. 나중, 나중에.
어.
나중에 진짜 해줄게.
시간 많이 지나도 잘 때 틀어줘도 구독 눌러주는. 윙.
자, 일단 앞부분이 됐습니다.
나 오늘 가야 되나, 설마?
안 가잖아. 아, that, that, your dad is not coming. 영, 영어로, 그래, 영어 공부를 해서 영어를 잘함.
당연하지.
아니면 영어 공부 못하는 사람이 없나?
나 있지.
넌 영어 말해봐.
나 딱 한 개 있어.
뭔데?
No. Yes.
다른 것도 말할 수 있어. 영어 만화도 보고 그래. 너, 이러다 다른 길로 샌다. 안 돼.
귀중한 내 동생. 사실은 귀중한 내 안동생.
왜냐면은 동생을 맨날 괴롭힘. 저도 괴롭혔습니다, 사실. 그래서 반성, 반성을 해야 돼.
응, 지창자야.
일단, 일단, 잠깐만요.
음.
일단 이게 제가 카트를 잘 못 만드네.
이야.
내가, 내가, 내가 못하는 거네. 으, 진짜. 으, 뚝배기다, 진짜. 뚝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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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배기. 아우, 제가 구독, 구독 많이 부탁드립니다. 왜냐면, 그걸 못,
구독자 한 명이니까 한 명만 더 눌러주세요.
왜냐면, 그래서 구독자 두 명이 되면은, 그래서 열 명 되면 이제 이벤트를 열겠습니다.
무슨 이벤트죠?
제 미니카 중에서 제일 멋진 걸 골라주세요.
차라리 그거 말고 얼굴 시청해줘. 먹방을 해줘, 차라리.
차라리 먹방을 해주는 제 친구. 먹방, 그럼 다, 다음번에 시간 되면은 아이스크림을, 아이스크림 먹는 걸 찍어보겠습니다.
너가?
어, 온, 있잖아요. 제, 제, 제 사촌 동생은 진짜 대박이에요, 대박.
아이스크림 먹방 해도 되겠어요?
진짜 아이스크림을 하루에 한 개씩, 한, 거의 두 개씩은 먹어요, 하루에.
아니요? 네 개.
으, 네 개. 네 개 너무하다.
지금, 지금 마시카 그렇게 하는 게 제 동, 제 사촌 친구 동생입니다.
와우! 이거 써도 돼?
Yes.
굳어서?
잠깐만요.
검은색이 돼요.
잠깐만요. 조금 있으면 이제 끝납니다. 잘 버텨보세요. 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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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세요.
어.
제가 잘 못 만듭니다. 참고로 전, 전 슬라임을 잘 못 만듭니다.
이거 슬라임 아니야, 이마.
슬라임이 아니고 아이클레이를 제가 못 만듭니다. 아이클레이 아니야. 빨간색을 싹쓸이 해버려. 벌써 빨간색이 쥐꼬리가 남았네. 저 자리를 좀 비울게요. 두 번째 자리 비움.
친구가 잘, 잘 비우네요. 너무 이상해요. 저 여덟 시 되면 자야 돼요. 저 치과 가요.
내일, 내일 치과를 감. 그럼 전 또 다른 할머니 집을 가야 됩니다. 하지만 너무 좋아요. 그 할머니, 그 할머니에게는
슬픈 사연? 응.
아주 제가, 제가 아주 좋아하는 사람이 딱 한 명 있습니다.
이상한?
할머니 말고.
누군데?
안 말해줌?
야!
나한테만 말해줘.
고모?
좀 엄마? Nope. Nope. 제가 멋지게 만들어봐도 최대한 멋지게 만들어 봤습니다. 하지만 너무 이상합니다. 어떤 카트냐면 그거 이런 카트입니다.
거기에
좀, 좀 멋지다고 해줬으면 좋겠네. 왜냐면 여기서 포인트 한 게 있습니다. 이걸 이렇게 해주고 이것도 이렇게 해주면
고무고무! 오호! 루피의 형님의 힘!
됩니다.
옷이 찢어졌습니다. 너무 힘들어요.
자, 그러면은 카트라이더 세이버 엘파이어가 완성되었습니다.
나는 아직 완성 안 됐다, 임마.
아주 이상한, 거의 참고로 아주 이상합니다. 그래도 좀, 그래,
아이클레이 되게 못 만드네. 나는 그래도 너보단 낫다.
제가 일단 좀비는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나 아직 안 끊었다고, 임마.
좀비가 세이버 엘파이어를 탄다?
아니야!
으, 더러워. 그럼, 그럼 전이, 저, 그럼 전이 일단 빠이빠이.
음...
빠이빠이. 뿅! 뾰뾰뾰뾰뾰뾰뾰뾰뾰뾰뾰뾰뾰.
세 번째. 야! 야, 어떡해! 나도 그냥 지워. 저 얼굴 세 번이나 나왔는데 그걸 삭제할 수 있죠?